깜짝이야.
야, 뭐 눌러기 그래. 아이, 이 새끼 눌러기겐 맨날 맨날 그러고 있는데 자식이.
놀랬잖아, 형. 아우.
<laughs> 놀랬어?
왜 그래, 형.
아, 놀랬어?
놀랬지, 당연히.
그러면 돈 줘. 5,000원.
없어. 돈 없어, 지금.
아, 자식이.
원래.
야, 사장님 데려왔어. 내일부터 우리랑 일할 거야. 얘는 뭉크, 몽골 사람이야, 몽골 사람.
아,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어디서 왔어요?
아, 방글라데시에서 왔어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우리 내일부터 열심히 같이 일하자. 알았지?
알겠어요.
네.
알겠어요.
네, 네.
야, 이거 네가 먹어. 그리고 이거 내가 샀으니까 월급 타면 네가 사.
네, 형님.
오, 이제 왔다고 했는데 한국말 잘하네요.
방글라데시에서 좀 배웠어요.
먹어, 먹어.
난도 많이 먹어요.
형, 이거 봐주세요. 사장님이랑 contract 했어요.
어디 보자. 잘했어. 잘했네.
대충 보면 안 되죠. 잘 봐야죠.
야, 새끼야. 일만 하고 월급만 받으면 되지. 뭘 또.
내가 얼마 전에 재계약했잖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 처음에 계약할 때 기숙사와 밥값을 주는 걸로 해서 받았는데, 그러니까 나중에 재계약할 때 그거 확인 잘 안 했더니 없어졌어요. 그래서 아무 말도 못하고 결국 내 돈만 나가야 하잖아. 잘 봐야 돼 이거.
야, 그런 거는 사장 알아서 챙겨주는 거야. 그리고 이러다가 사장 눈 밖에 나가봐. 월급도 못 받는다니까.
형, 그거 아니라니까. 잘 좀 알아보자고요.
야, 뭣도 모르면서 누구한테 알아봐. 아, 진짜 치킨나 먹어.
하하하하하하하. No no no. 김씨, 뭐 잘 알고 얘기해야지. 내가 확실하게 알려줄게. 문구만에 맞아요. 근로계약서는 노동자한테 아주 숙명 같은 거예요. 근로계약서 확인 제대로 안 하고 사인부터 해버리면 나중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계약서 때문에 문제 제기를 할 수 없다고요. 그냥 계약 썼다가 나중에 확인해가지고 잘못되면 누가 책임질 거예요? 근로계약서에 대해서 우리 자세하게 한번 노무사님께 들어볼까요?
노동자가 회사에 이제 입사를 하게 되면 나의 이제 근로 조건에 대해서 그리고 임금이 어떻게 되는지 서로가 이제 협의하고 이제 계약을 맺게 됩니다. 이것이 이른바 근로계약서입니다. 만약 근로계약서를 맺지 않으면 내가 예를 들어서 한 달 일하는데 200만 원 일하고 들어가겠는데 한 달 일하고 났는데 뭐 150원만 준다. 그랬을 때 서로 분쟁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 누구 말이 옳은지를 모를 수 있기 때문에 노동자는 반드시 이제 들어갈 때 나의 근로조건이 어떻게 되고 또 임금이 어떻게 되는지를 근로계약서를 쓰는 것이 좋습니다. 더 나아가서 사업주가 만약 근로계약서를 노동자에게 주지 않으면 이건 처벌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제조항이기 때문에 이거는 등록 노동자든 미등록 노동자든 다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으면 사업주는 처벌받습니다. 그래서 노동자든 그것을 요구할 권리가 있고 그것을 받는 것이 나중에 권리를 보호받는 데 있어서 되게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EPS 노동자들에게 있어서 근로계약서는 참 중요한데요. 여러 가지 사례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내가 A라는 공장으로 회사로 계약을 하고 들어갔어요. 그 장소로. 그런데 실질적으로 일하는 공장이 A라는 공장이 아니라 다른 공장에 일하는 경우도 간혹가다 있습니다. 중간에 브로커가 껴서 그런 것들인데 그렇게 되면 이주 노동자도 모르게 이게 불법이 될 수 있습니다. 미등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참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 또 나가서 근로계약 기간 체크해 보면 수습기간이라는 체크된 게 있거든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 최저임금이 5,580원인데 수습 노동자들은 3개월간 90%까지 가능합니다. 다시 말해서 근로계약서상에 내가 수습기간 활용이라는 항목에 체크가 돼 있으면 3개월간은 최저임금의 90%밖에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약할 때 그거 체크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냐를 잘 보셨으면 좋겠고, 또 하나 예를 들어서 어느 회사에 들어갔는데 내가 어느 회사의 월급이 A라는 회사는 뭐 120만 원이었고 그 식대랑 기숙사를 지원한다. 예? 그런데 어느 회사는 뭐 월급이 130만 원인데 식대랑 기숙사를 하지 않는다. 단순히 월급만 비교하면 B 회사가 더 많은데 그 식대랑 기숙사가 지급되는지 안 되는지가 체크되게 돼 있거든요. 이걸 반드시 잘 봐야 됩니다. 이것이 노동자 부담인지 사용자 부담인지 제공하는지 안 제공하는지. 그래서 그런 걸 종합적으로 보시고 근로계약을 체결하시고 그런 것들을 이게 노동조건과 실제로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만약에 이제 대부분 근로계약서 때 한국말로 되어 있는데 지금은 EPS들은 다 오시는 분들의 자국말로 된 계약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한국에서 그런 잘 못 알아듣는 한국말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자 그러면 반드시 방글라데시면 방글라데시 말로 된 계약서를 요청하시고 그에 따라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칫 그냥 한국말로 된 거 잘 내용을 모르면서 사인을 하게 되면 나중에 이것이 이제 법적으로 왔을 때는 이게 효력을 맺힙니다. 다시 말해서 그 사업주는 다 설명해주고 사인했다라고 이제 거짓말하는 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실 때는 한국말을 잘 모르시면 반드시 자국어로 된 계약서를 좀 구하셔서 아니면 그걸 요청해서 그렇게 작성하시는 게 맞습니다.
어떻게 좀 도움이 됐나요?
형 만들면 안 되잖아요.
이 도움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엠맨을 불러주세요. 하하하하하!